용궁복어.
네, 반갑습니다. 꾸꾸TV입니다. 오늘은 대구 복어 맛집 앞산에 있는 용궁복어를 왔습니다. 예전에 맛있는 복어집 많았는데 요즘 잘 없어요. 최근에 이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뭐 위생이나 맛이나 모든 측면에서. 입구에는 넓은 주차장이 위치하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밀복지리로 2개 일단 시켰습니다. 내부에는 룸도 여러 개가 있고 홀 테이블도 많고 굉장히 넓어요. 기본 차는 6가지 정도, 5가지인가? 깔끔, 6가지네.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건 뭐 셀프 리필 가능합니다. 네, 지리 나왔습니다.
아, 복지리.
대충 익혀가 나왔는데 보글보글 다시 끓여서 먹죠. 네, 맑은 국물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아니잖아.
미나리랑 버섯도 네, 맛있습니다. 국물에 복어탕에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식초를 살짝 넣으면 식초가 복어랑 이렇게 합쳐지면서 뭐랄까 이렇게 독특한 감칠맛을 만들어요. 네, 이거 맛있죠. 네, 콩나물 무침 기본으로 다 나오죠. 네, 뭐라 그러나 밀복, 네, 신선한 거를 사용한 느낌이, 네, 맛있습니다. 살도 탱글탱글, 냉동 전혀 냉동 느낌 아니고 제대로 된 게 나옵니다. 맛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뜨끈하게 좋죠. 요즘 같은 날씨. 이거는 복어의 정소부인데요. 네, 하여튼 크리미한 느낌, 고소하고 괜찮습니다. 네. 복어 생각나실 때 한 번씩 가보세요. 용궁복어 앞산에 위치한. 이상 꾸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